삼십팔 번입니다. 자, 당신이 음, 기차에 있어요. 서 있는 기차인데 standing at a station next to another train. 또 다른 기차 옆에 서 있는 기차 안에 있습니다. 갑자기 you seem to start moving. 움직이는 것 같이 느껴져요. 하지만 그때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움직이는 게 전혀 아니라는 것을. It is the second train that is moving in the opposite direction. 자, 뭐예요? 두 번째 기차입니다. 뭐 하는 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이네요. 얘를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음흠. 움직이는 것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두 번째 기차다. The illusion of relative movement works the other way too. 상대적 움직임에 대한 착각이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 The other 밑줄 할까요? 자, 삼십팔 번은 원래 문장의 위치를 묻는 문제였고 지금 해당 문장이 어, 문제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another하고 the other하고 구별. 얘도 마찬가지죠. 전체적으로 지금 another, the other가 많이 쓰인 어, 그런 지문이에요. You think the other train has moved. 당신은 생각해요. 뭐라고 생각해? 그 반대 기차가 움직였다고. 그런데 발견하게 됩니다. It is your train that is moving. 움직이는 것은 뭐라고요? 당신이 탄 기차가 움직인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얘는 어떤 거를 주의해서 봐야 되냐? 자, 여기 주어하고 너는 생각해 다른 어, 반대쪽 기차가 움직인다고 생각한다. 다른 기차가 움직인다고 생각한다 하는데 컴마 찍히고 only to discover가 나왔잖아. 이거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용법에 해당하고요. 해석은 순차 해석을 하면 돼요. 좌에서 우로. 오케이? 자, 다른 기차가 움직였다고 생각하는데 발견하게 됩니다. 움직이는 건 너의 기차라고. 마찬가지 여기도 it is your train that is moving 강조 구문 사용됐네요.
자, 다음 문장. It can be hard to tell the difference between apparent movement and real movement. 여기 단어 하나 주의할 게 있는데 apparent, 명백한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의 의미는 명백한이 아니고요. 외견상의라는 뜻이에요. 사전을 찾아보면 뭐 entry가 한 세 개 정도 나오는데 세 번째 뜻으로 외견상의 뜻을 갖고요. 자, 외견상의 움직임과 실제 움직임 사이에는 사이의 차이를 구별하기가 어렵다. 어휘 문제도 나올 수 있죠. Hard 자리에 hardly를 쓰면 헷갈릴 수 있고요. 뜻이 전혀 다르니까 요거는 문맥상 맞지 않습니다. It is easy if your train starts with jolt. 자, 그나마 괜찮은 단어가 하나 나오네. jolt. 덜컹, 요동, 덜컥, 덜걱, 요동. 자, 쿵 하면서 시작하면 쉽겠지만 물론 but not if your train moves very smoothly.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인다면 그렇지 않아요. 쉽지 않다는 거지. 여기 뭐 생략, but it is not easy. 네, 동일어구 생략하고 요거 생략, 요거 생략하고 not만 썼죠. 자, 이해하는데 별 무리 없죠. 오케이. When your train overtakes, 자, 따라잡다. Slight, a slightly slower train. 살짝 느린 기차를 따라잡을 때 you can sometimes fool yourself into thinking. 스스로를 속이기 쉽다. 이 말은 속을 수 있다. 그거죠. 어떤 생각으로 속아요? 어, 당신이 탄 기차가 still, 움직임이 없는 이란 말이야. 형용사로 쓰였어요. 형용사, 움직임 없는, 정지한. 으흠. 그리고 다른 기차가 천천히 뒤로 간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속을 수 있어요. Forward 아니죠. 으흠. 단어 주의하시고요. 요거는 still이라는 지금 전체적인 지문의 특징이 어, 그냥 어휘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 중요해 보이는 거 apparent 하고요. 여기요. Hardly 써서 안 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still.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문제. 일단 still 먼저 얘기를 좀 하자면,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Overtake. 따라잡다. 자, still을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Still.
같은 의미로 쓰인 문장. 요런 문제 잘 냅니다. 부사로는 여전이란 뜻이잖아. 근데 요런 속담 있죠. Still, still waters run deep. 잔잔한 물이 깊다. 자, 요렇게 하면 얘는 움직임이 없는 이란 뜻이니까 같은 의미로 쓰인 그런 문장이고요. 요거 외에 이외에 뭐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다른 문장들을 막 써놓겠지. 부사로 사용이 되는 거. 오케이. 의미, 같은 의미로 쓰인 문장 요것도 하나 기억하시고요. 어법상 중요한 부분은 to부정사, 부사, 결과용법. 여기 딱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낼 거야, 낼 거야. 컴마 다음에 여러분 ing 형태가 오는 거 많이 봤잖아요. 그죠? Only discovering. 어허. 두 개 나란히 놓고 뭐 골라라 그러면 원문에 쓰였던 only to discover를 고르시면 되고요. 오케이. jolt라는 단어도 눈여겨봐야 하는 단어네요. 자, 문장의 위치를 묻는다면 지금 화제가 약간은 전환이 되는 부분이 어, 요 부분 좀 음, 요 문장 괜찮죠? 요 문장. 오케이. 요 문장을 문장의 위치로 원래 유형과 똑같은데 위치만 바꾼 거야. 자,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겠어요. 문장 삽입. 어떤 문장이요? 요 문장이요. 오케이. 자, 밑줄 하나 갈까요? 밑줄을 하나 표시해 놓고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휘 중심으로 보고 어법상은 another, the other를 구별하는 문제. 오케이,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 제목은 뭐예요? 자, 착각, 환상, the illusion of 상대적인 움직임에 대한 환상을 얘기하는 거지. Relative movement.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 삼십 번에서 뒤로 넘어가는 부분 중에 삼십팔 번은 지문이 조금 다른 지문에 비해서 다소 쉬운 편에 해당하니까 어법 어휘 그리고 문장 삽입 위주로 꼼꼼하게 챙겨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기까지 필요한 대목은 없는 것 같아. 오케이? 단어 위주로 잘 챙기시면 됩니다. 삼십팔 번 마치겠습니다.